오늘은 INFJ, 인프제의 첫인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건데요. 인프제분들의 첫인상이 정말 사람마다 다르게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. 어떤 분은 차갑고 조용하다라고 하시고, 어떤 분은 인상이 좋고 예의가 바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, 제 생각엔 인프제는 만나는 사람과 그 상황에 따라서 행동을 좀 다르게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오늘은 만나는 사람마다 행동이 달라 보이는 이유가 무엇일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어, 사실 이건 인프제의 특징 중 사람마다 보는 모습이 다르다라는 특징이 있더라고요. 이것도 비슷한 이유라고 생각이 드는데, 어, 제가 아까 인프제는 사람과 상황에 따라 행동이 달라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정리드리면 사람과 단둘이 볼 때랑 어, 세 명 이상의 사람이 모였을 때에 가장 달라지는 것 같아요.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. 단둘이 봤을 때는 인프제 입장에서는 지금 앞에 있는 한 사람에게만 집중해서 그분이 원하는 분위기를 파악해요. 그래서 단둘이 만나는 소개팅을 한다고 하면은 소개팅의 목적은 대화를 하면서 서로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는 게 목적인데, 소개팅 나오신 분이 내향적인지 외향적인지를 파악하고, 내향적이라면 인프제가 외향적으로 성격을 맞춰서 행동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렇게 행동하는 이유는 어색함과 불편함을 없애고 편하게 대화하기 위한 인프제분의 노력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다 보니 처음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먼저 질문도 하고 대화를 이끌고 있다 보니 인프제가 좀 외향적으로 보이는 거죠. 그래서 이때는 조용하다, 차갑다라는 인상보다는 뭐 예의가 바르고 인상이 선하다 라는 느낌의 첫인상을 많이 받으시는 것 같아요. 어, 세 명 이상이 모인 상황은 주로 뭐 학교나 학원, 뭐 회사 같은 곳인데, 어, 워낙 여러 유형의 사람들이 있는 곳이다 보니까 인프제 입장에서는 관찰이나 파악해야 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 그냥 평소처럼 내향적으로 행동하시지만 필요하다면 그 모임의 리더가 돼서 분위기를 이끄는 사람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무엇을 하든 열심히 할 수 있지만 인프제 마음속에서 굳이 내가 해야 되나? 라는 생각이 좀 있어서 정말 필요한 상황이 아니면 잘 나서진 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좀 차가워 보인다 라는 인상을 많이 받으시는 것 같고, 사람과 상황에 따라 행동을 다르게 하기 때문에 어떨 때는 내향적이고 어떨 때는 외향적으로 보여서 그 어떨 때 인프제가 맞추고 있는 행동에 따라서 첫인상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. 근데 인프제의 대부분 상황이 좀 뒤에서 지켜보면서 관찰하게 되고 단 둘이 보는 약속이 적다 보니까 좀 차가워 보이고 조용하다는 인상을 많이 받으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인프제 첫인상이 처음에는 차가워 보이고 조금 시간이 흘러서 보면은 어, 생각보다 허당끼가 있고 착하네 라고 생각했다가 마지막엔 어, 너는 진짜 알다가도 모르겠다 라고 느끼시는 이유가 상황에 따라 행동하는 게 달라져서 생긴 말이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인프제 첫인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 아마 인프제의 신중하고 방어적인 성격과 단둘이 만나는 상황이 많지 않아서 인프제를 보고 차갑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가끔 인프제가 가면을 쓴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가면보다는 그 사람에 맞게 행동하는 맞춤 서비스를 하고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저희가 어디를 가게 되면 그 상황이나 분위기에 맞게 노래가 나오듯이 뭐 감성적이고 조용할 땐 발라드가 나오고 신날 때는 랩이나 팝송이 나오듯이 인프제도 그 사람과 상황에 맞게 나오는 노래가 좀 달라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